다윗은 계속해서 피난길에 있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또 쫓아갑니다. 때리는 자가 때리다 보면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쫓는 자들이 피곤해서 그냥 땅바닥에 누워 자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울이 함께하는 무리와 바닥에 누워 잠을 자는데 다윗이 그의 부하 아비새와 함께 사울이 자는 곳으로 가서 잠자고 있는 사울을 바라보면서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자기 손으로 죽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의 부하 아비새가 자기에게 맡기면 창을 두 번 찌를 거 없이 한 번에 찔러 죽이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때에 다윗이 어떤 고백을 하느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반드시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미 다윗은 25장에서 아비가일과 나발의 사건을 통해서 나발이 어떻게 죽는지를 자기가 직접 경험하였습니다. 나발이 하는 일이 좋고 옳은 것 같았는데, 자, 36절, 25장 36절을 가게 되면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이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아가. 보니까는 지금 나발이 어떻게 되었어요? 너무 기뻐서 왕의 잔치처럼 잔치를 하면서 포도주에 취했습니다. 자기 도취한 거죠. 37절 같이 읽습니다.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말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발을 침으로 인하여 그가 몸이 굳어서 죽게 됩니다. 이 장면을 누가 보았어요? 다윗이 보았어요. 그래서 모든 심판은 하나님에게 있음을 알므로 인하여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 9절부터 같이 읽어 내려갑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니와 또는 전쟁에 나아가서 망하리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데 전쟁에 나아가서 죽게 하든지 직접 손을 들어 죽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어요? 사울이 전쟁에 나아가서 죽게 됩니다. 자, 다윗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하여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모든 심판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믿음을 확인하여야 하느냐 하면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심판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러면서 뭐라 기도를 하고 있느냐 하면 24절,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내가 사울의 생명을 귀히 여긴 것 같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내 생명을 귀히 여겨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라는 기도를 하잖아요. 여러분, 거기에다가 별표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어떻게 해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행하셔야 돼요. 복을 받으시려면. 그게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이에요. 자, 마태복음 7장 12절을 가게 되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복을 받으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하면 마태복음 7장 12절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무슨 얘기예요? 죄 사함을 받으시려면 먼저 죄 용서를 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명이 장구하기를 원하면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저주를 퍼붓거나 욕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오늘 어떻게 기도했어요? 내가 사울의 생명을 살려준 것 같이, 그의 생명을 귀하게 여긴 것 같이 나의 생명을 귀하게 여겨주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다윗은 기도만 했을까요? 이렇게 했을까요? 행했지요. 그래서 다윗이 모든 환난에서 구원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잖아요. 다윗이 얼마나 많은 고난과 환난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신 이유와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귀히 여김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서 사랑을 받고 다윗의 생명이 장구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믿는 자들 가운데에도 믿음을 잘못 알고 있어서 심판을 자기가 행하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 생각에는 저 사람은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이야 라고 말한다든가, 하나님도 내 마음과 같을 것 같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거짓되어 들어 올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죄가 뭐라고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범죄를 하게 된단 말입니다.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심판주가 계시는데 그 심판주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서 심판을 아주 정확하게 정의와 공의로 시행해 주신다라는 말씀이 이사야서 11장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 어떤 지혜와 능력이 있는지 이사야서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부터 읽어 내려갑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누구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그러면 2절에 그의 위에, 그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위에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별명이 7가지예요. 자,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성령을 말하죠. 그 다음에 지혜, 총명의 영이요. 성령 하나님은 지혜의 영이 되시고 총명의 영이 되시고 모략의 영이 되시고 재능의 영이 되시고 지식의 영이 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의 별명이 몇 가지라고요? 7가지예요. 7가지. 그런데 그 7가지가 다 누구와 연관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권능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것들을 갖고 계시는데 그 능력을 누구에게 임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재능과 지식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은혜와 능력이 가득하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모든 몸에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심판을 맡기게 되면 빈틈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더 좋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주는 게 더 좋아요? 누가 더 정확해요? 나의 억울함과 나를 향하여 악인들이 퍼부은 저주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누가 더 정확하게 하신다고요? 나보다도 누가 더 정확하게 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내 머리가 좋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가 좋아요?
누구 기억력이 더 좋아요? 내 기억력이 좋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억력이 더 좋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억력은 영원하시다니까요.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아요. 그런데 자꾸 심판을 누가 하려고 그래요? 내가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우리에게는 죄에 대한 심판의 권한이 있다, 없다? 없다. 우리가 이거를 알고 믿음 생활하면서 사랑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판단이란 판단은 다 하고 비판이라는 비판은 다 하고, 그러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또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어떤 능력을 약속하셨고 어떠한 복을 주시려 하는지를 알므로 인하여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이 든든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하니까 심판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칼을 휘두르는 곳이 지금 교회잖아요. 얼마나 미련해요, 얼마나. 그렇게 따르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6절에서부터 8절까지 평화로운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곳에 싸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판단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김으로 인하여 그곳에서는 칼싸움하는 소리가 들릴까요, 안 들릴까요? 안 들리잖아요. 평화로운 나라가 되잖아요. 9절 같이 읽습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교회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여서 그 지식을 세상에 전해야 되는데 교회 모여서 하나님 말씀 배우려 하지 아니하고 엉뚱한 짓들이나 하고 있으니 교회가 시끄럽고 복잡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으시고 그러면 모든 사람이 다 심판을 받게 되면 사망 가운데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 죄인들에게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하셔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정의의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시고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함께 나타난 곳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